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와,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이 학년 이 반 친구들과 함께 어, 수학 기초다지기 삼 번, 삼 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분수의 계산 덧셈과 뺄셈, 덧셈과 뺄셈을 분모가 같은 그리고 분모가 다른 이 두 가지를 했었는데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주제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분수의 곱셈.
그렇습니다. 분수의 곱셈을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기초다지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 곱셈을 하기 위해서는 곱셈이 덧셈과 뺄셈보다 더?
쉬워요.
그렇습니다. 일 점. 아주 잘했군요. 예, 더 쉬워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분수의 곱셈 방법, 노하우는 같이 읽어보죠. 준비 시작. 뭐끼리?
뭐끼리.
남자끼리 여자끼리예요?
예.
아니죠. 분, 분모끼리, 분, 분자끼리.
사. 분자까지.
아래쪽이 뭐예요?
분모.
분모죠. 위에는 분자입니다.
분자.
이렇게 기억하시면서 해봅시다. 먼저 분수 막대를 그린 다음에 분모에 오와 칠이 있죠?
네.
그래서 오 곱하기 칠, 분자에 이와 사가 있죠? 그래서 이 곱하기 사. 그래서 해보자. 분모는 오, 칠에 삼십오, 분자는 팔입니다. 어렵나요?
아니요.
할만하죠?
너무 어려워요.
예, 할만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분모는 이와 십이니까 이 곱하기 십, 분자는 십일과 삼이니까 십일 곱하기 삼 해서 이십 분의 삼십삼입니다. 맞나요?
네.
약분 안 해도 되나요?
해야 돼요.
예, 해야 되는데 할 게 없죠?
네.
예, 아주 좋아요. 역시 이 반 뭔가 달라요. 예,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예, 질문하세요. 질문. 예, 질문. 이어서 갑니다.
네.
자연수와 분수가 곱해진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연수를 어디에 곱하는 거야?
분자.
예?
분자.
예, 분자에 곱하는 거예요. 분자에. 예, 자연수는 분자에 곱하는 겁니다. 그러면 해봅시다. 자연수 삼은 어디에 곱하라고요? 분자에 곱하죠? 따라서 오분의 어떻게 됩니까? 삼 곱하기 이가 됩니다. 따라서 오분의 육이죠? 할만하죠?
네.
다음입니다. 어? 문제가 없네요. 여러분 교재 예제 이 번에 이 번, 이 번에 칠 곱하기 오네요. 자연수는 분자에 곱해주니까 이 분의 칠 곱하기 오입니다. 해보면 이 분의 삼십오가 나오죠. 할만하죠?
네.
예, 세 번째입니다. 오늘 빨리 끝나겠네요. 약, 약분부터 할까요? 그럴래요?
반대, 반대, 반대.
예. 예, 약분부터 하면 되겠죠. 약분이 가능하면 미리 약분을 해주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예, 약분은 어제 배웠죠?
네.
약분이라는 것은 뭘 의미해요? 무슨, 뭘로 만드는 거?
예, 기약 분수로 만드는 겁니다.
분수? 분수.
기약 분수.
기하분수로 만들라고.
기약 분수로 만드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기약 분수로 만드는 거야. 기약 분수는 분모와 분자를 서로서로 만드는 거죠.
네.
예, 해봅시다. 그러면 먼저 약분이 가능한가요?
아니요.
예, 가능하네요. 이, 삼은 육, 이, 오, 십.
오.
또 약분이 가능한가요?
아니요.
가능하죠? 왜 그러냐면 삼과 구가 약분이 가능하죠.
네. 가능해요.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맞나요?
네.
따라서 오 곱하기 삼, 여기는 일 곱하기 사죠.
사.
해보면 답이 얼마인가요?
십오 분의 사요.
그렇습니다. 십오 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십오 분의 사.
네.
두 번째입니다.
육이랑 팔 약분.
자연수는 맞아요. 분자에다 곱해주는 건 맞는데 먼저 약분을 할 수 있죠?
네.
계산하기 전에 육과 팔을 이, 삼은 육,
육이랑 팔이랑
삼, 사.
이, 사, 팔이죠. 따라서 분자는 분모는 사,
사분의 십오.
사분의, 사분의 십오요.
오, 삼, 십오. 맞나요?
네.
네.
예. 미리 약분을 안 하면 계산한 다음 약분해도 괜찮아요. 알겠죠?
네.
오늘은 이 세 가지 설명을 다 드렸고요. 여기 있는 분수의 곱셈을 마쳤는데 여기 나온 문제가 열 문제가 있죠?
네.
이거는 뭐예요? 여러분 스스로 하는 거죠?
네.
스스로 이걸 해보시고 이거의 답은 다음 시간에 이 하단에 나올 겁니다. 알겠죠?
네.
예. 그러면 질문 있습니까?
아니요. 완벽히 마스터했어요.
예? 다 푼 사람은 이 답 한번 맞춰보시고 이 답은 다음 시간에 공개하겠습니다.
선생님, 분자가 분모보다 높은 게 가분수, 가분수.
예. 오, 좋은 질문이에요. 지지난 시간 강의를 올라왔는데 분자가 분모보다 더 커요. 그러면 크거나 같아요. 그러면 가분수라고 하죠. 가분수.
음, 커, 가.
역수.
역수는 분모 분자를 뒤집어주는 게 역수라고 하죠. 이렇게 역수. 예, 예, 멋있는 친구들이네요. 예, 우리 그러면 이 학, 이 반 멋있게 화이팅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